안녕하세요. 골프리포트의 양규철입니다. 테일러메이드, 잘 아시는 세계적인 골프 용품 제조회사가 드디어 사 년 만에 주인이 바뀌었습니다. 이 주인은 다름 아닌 한국의 본사를 둔 사모펀드 회사 센트로이드 인베스트먼트 파트너의 회사를 매각하는 확정 계약에 서명했다고 오늘 발표했습니다. 테일러메이드사는 캘리포니아 칼스배드에 본사를 둔 골프 제조회사로 사 년 전에 케이피에스가 아디다스로부터 인수해서 사 년 만에 다시 한국 사모펀드 기업에 매각을 하게 된 것입니다. 테일러메이드의 최고 경영자인 데이비드 알브레스는 이번 거래가 우리 전 세계에서 테일러메이드 브랜드의 모멘텀을 지속적으로 구축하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 이정표라고 말하고, 당연히 테일러메이드의 판매 프로세스는 광범위한 잠재 구매자로부터 엄청난 관심을 불러일으켰고, 그 결과 오늘날 우리 비즈니스의 뛰어난 성과의 미래에 대한 전망을 반영하는 합의를 이끌어냈다고 발표했습니다. 센트로이드는 지난 사월 입찰을 받기 위해 한국의 다른 전략적 투자자들과 함께 컨소시엄을 구성할 계획이라고 밝히기도 했는데, 사모펀드는 네 명의 다른 투자자들과 함께 테일러메이드를 인수하기 위해 승인된 후보 목록에 올랐었습니다. 거래 재정 조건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최종 거래 건수를 알지 못하더라도 케이피에스는 초기 투자에 대해 상당한 수익을 거두고 떠날 것입니다. 이 회사가 이천십칠 년에 아디다스로부터 테일러메이드를 사억 이천오백만 달러에 인수한 지 사 년 후인 오늘 모건 스탠리를 인수하여 이십억 달러 투자액의 거의 다섯 배에 해당하는 장비 제조업체를 매각했습니다. 센트로이드가 테일러메이드를 인수하기 전에 골프 장비 업계 역사상 가장 큰 거래는 아마도 여러분들께서 기억하시는 휠라 코리아의 아큐스넷 홀딩스 코퍼레이션을 이천십일 년 십이억에 십이억 이천오백만 달러에 인수한 것을 기억하실 겁니다.
어블레스는 케이피에스와의 파트너십은 정말로 대단했습니다. 회사 전체에서 팀과 함께 일할 수 있다는 것은 고무적이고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생산적이었습니다. 라고 말하고 케이피에스는 처음부터 테일러메이드 브랜드와 비즈니스 강점과 잠재력을 인식하는 비전을 가지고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케이피에스의 소유하에 테일러메이드는 우리의 운영, 제품, 기술, 경로, 제품 개발, 프로세스, 그리고 무엇보다 직원들에게 투자함으로써 훨씬 더 나은 회사가 되었다고 말하고 테일러메이드 골프는 오늘날 우리보다 미래 성장을 위한 더 나은 위치에 있지 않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이번에 테일러메이드가 한국 사모펀드 회사에 팔린 것은 지난 이천십일 년 필라코리아의 타이틀리스트와 풋조이 신발 회사가 함께 매각된 이후 두 번째로 큰 규모의 그런 그 딜이었습니다. 필라코리아와 미래에셋은 아, 지난 그 이천십일 년이죠. 양사의 그 컨소시엄을 통해서 타이틀리스트와 풋조이 피너클 브랜드를 보유한 미국의 아큐시네트의 지분 백 퍼센트를 인수하는 계약을 공식 체결했었습니다. 그때 당시에 인수한 금액이 십이억 달러로 국내 스포츠 패션 업계의 글로벌 기업의 인수 합병 규모, 규모로는 사실상 최고 큰 금액이었습니다. 아큐시네트는 미국 뉴욕 증시 상장사인 포천 브레즈의 자회사이기도 했었습니다. 휠라코리아는 이 타이틀리스트를 인수한 지 지금 십 년 동안 상당히 그 경영에서도 아, 변화가 없이 상당히 운영을 잘하고 있는데요. 현재 그 타이틀리스트는 세계 골프공 시장의 오십 퍼센트를 점유하고 있고 기술 특허도 역시 사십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풋조이 골프화 장갑의 시장 점유율도 아, 전 세계 오십 퍼센트 정도에 달하고 있는데 이번에 그 테일러메이드의 인수는 우리나라 한국 기업이 타이틀리스트와 테일러메이드 골프의 그 양대 산맥인 두 회사를 인수하게 됨으로써 아마도 골프 용품계에 많은 변화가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그 미국에 진출해 있는, 아, 일본계나, 아, 일본계 쪽에 그 골프 용품 회사들이 많이 있는데, 어, 젝시오를 비롯해서 혼마, 온오프, 어, 피알지알 뭐 갖가지 그 일본 제품들이 미국 시장에 다 나와 있는데 특별히 제조회사로, 어, 직접 그 미국에 나와 있는 그런 회사는 지금 그 스릭슨이나 크리블랜드 하나뿐입니다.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 현재까지 미국 내, 아니 전 세계의 일, 이 위 브랜드를 달리고 있는 타이틀리스트와 테일러메이드가 앞으로 어떻게 변화할지 지켜봐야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현재 그 타이틀리스트를 운영하고 있는 아큐스넷은 아, 전혀 그 이천십일 년 이후 한국 회사가 인수했다는 사실조차도 일반인들은 모르는 상태로 지금, 아, 꾸준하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런 그 모든 상황을 볼 때 아마도 테일러메이드도, 아, 큰 변화 없이 지분만 백 퍼센트가 한국의 사모펀드 회사로 넘어가는 그런 형태로 운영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아, 즐거운 그 하루 되시고요. 아, 골프리포트 좋아요, 구독 신청 잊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